이 근처에 그 재밌는 일이 종종 있어. 재밌는 게? 배가 사라지기도 하고, 선원들이 사라지기도 하고. 어? 초그, 야그 유령차. 진짜 유령차? 상태가 좋은데? 좋았어. 간다고? 당연하지. <laughs> 미쳤어! 비싼 <비싸> 물건이 많을걸? <laughs> 시유령섬에 가며 같이 가자는 말도 없고 한 번도 돌아. 잊지마 오전 날 방향키. 그소너 이거 가즙래뿜뿜뿜 문을 열고 할머니는 그 칭을 깨고 보세로 메리는 유령선을 탔어 유령선에서 훔쳐온 낡은 밤